마음에도 근육이 있어요. 힘들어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, 바로 회복 탄력성을 말해요. 마음에 병이 생겼을 때 이러한 힘이 있다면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. 그렇다면 회복 탄력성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? 몸이 다치면 아픈 것처럼 마음도 다칠 수 있어요. 하지만 천천히 분명히 괜찮아질 거예요. 슬프거나 속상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기분이 들 때도 있죠. 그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일이에요. 마음이 다쳤다고 내가 잘못한 건 아니에요. 급하게 나아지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천천히 그리고 조금씩 괜찮아질 수 있어요. 슬플 때는 혼자 참지 말고 믿을 만한 친구에게 이야기해 보세요. 온라인에서 처음 만난 새로운 친구보다는 오프라인에서 오래 알고 지낸 친구들에게 말하는 게 더 안전해요. 혹시 친구가 힘들어 보이면
괜찮아?
괜찮아? 하고 먼저 물어봐 주세요. 그렇게 서로의 마음을 지켜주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. 열심히 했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아 속상했던 적이 있나요? 괜찮아요. 그 과정에서도 우리는 분명히 배운 게 있어요. 실망하지 말고 작은 일이라도 해냈을 때 스스로를 칭찬해 보세요. 그러면 마음의 힘이 조금씩 자라요. 한번 해볼까요?
오늘도 수고 많았어.
힘들 때 힘들어요 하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도 큰 용기예요. 특히 스스로 위험한 생각이 들거나 친구가 그런 말을 한다면 선생님이나 부모님처럼 믿을 수 있는 어른에게 알리는 것이 중요해요. 청소년 상담전화 천삼백팔십팔 모바일 상담 다 들어줄게도 언제든 이용할 수 있어요. 마음은 시간이 지나고 사랑과 도움을 받으며 다시 튼튼해질 수 있어요.